자, 그러면 이제 직접 돌면서 어떻게 이론들이 적용되는지 보자고요. 이 유물 제단에 오셔서 이 책 있죠? 책을 넣어요. 그리고 이제 이 유물들을 세팅하는 거죠. 근데 저는 일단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 한번 세팅한 거는 내가 이 창고에서 이렇게 바꿔 끼지 않는 이상 계속 유지가 돼요. 그래서 유물을 세팅하고 확인을 눌러서 시작하는 거죠. 이걸 이제 제가 성역 클리어까지 one take로 갈 거라 혹시 말실수하거나 좀 더듬어도 양해 좀 해주세요. 그리고 원래는 성역 1층하고 2층은 divine이 안 나오기 때문에 한 번에 쭉 가요. 그냥 뭐 옵션 같은 거 안 보고 고난만 확인하고 쭉 가는데요. 일단 1층은 좀 설명해 드려야 되니까 천천히 가고 2층은 그냥 지나갈게요. 그래서 일단 지도를 열고 첫 번째 방, 명문의 방부터 가는 거죠. 이제 이걸 누르세요. 누르면 이제 지도가 열리죠. 그 문이 열리죠. 그럼 이제 명문의 방 같은 경우는 몬스터 처치하는 방이에요. 이게 속낙이 워낙에 DPS가 세고 애들이 그냥 닿자마자 그냥 얼어버리니까 몬스터들이 저를 때릴 기회가 없어요. 그럼 이제 이게 명문의 방이 보상방이었죠. 그러니까 currency 보상방이었죠. 그러니까 명문의 방이 currency 보상방이 아니고 별개인데 이 방은 어쨌든 currency 보상방이었죠. 그러면 이제 수호병 다 잡고 나오면은 이런 제단이 떠요. 보상을 주는 제단인데 코인 5개, 5개 넣으면은 이제 이런 그런 보상을 선택할 수 있어요. 보시면은 맨 첫 번째 거는 즉시 받는 거고, 두 번째 거는 1층 클리어하면 주는 거고, 세 번째는 성역 종료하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갈수록 주는 양이 많아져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가장 currency 가치가 높은 건 두 개, 이거죠. 그래서 두 번째 층 종료 시 카오스 오브 10개 획득 선택하고요. 다음 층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다음 방으로. 그래서 다음 방을 보면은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제 이 방을 클리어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전부 다 고난을 먹는 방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꼭 피해야 할 고난을 피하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 보면은 이거 일정 확률로 선택하지 않는 방으로 이동. 이거 먹으면 성역 망해요. 그래서 이건 무조건 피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몬스터가 주는 피해 50% 증폭. 이 빌드 자체가 생존 기제를 안 챙기는 빌드다 보니까 이게 되게 치명적이에요. 그래서 이걸 피해야 되고요. 그럼 이제 이거 두 개 피해야 되니까 이쪽으로 가면 절대 안 되겠죠. 왜냐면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피해야 되는 고난만 먹게 되니까. 그래서 이거 아니면 이거 가야 되는데 개인적으로 이게 나아요. 그러니까 폭발성 이형 생기는 게 뭐 굳이 안 피해도 되지만 좀 귀찮거든요. 그래서 고난을 두 개 먹더라도 이 두 개의 고난은 저한테 큰 영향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먹으면서 지나갈게요. 이런 식으로 1층하고 2층은 고난만 피하면서 지나가면 돼요. 왜냐면 어차피 어차피 divine orb가 안 나오고, 그리고 딱히 이 빌드는 은혜를 잘 먹어야 되는 빌드도 아니라서 대충 이런 식으로 꼭 피해야 할 고난만 피하면서 지나가면 됩니다. 계속 수호병 처치하는 맵만 나오네요.
그러니까 디펜스가 워낙 세니까 그 애들이 저를 때릴 기회가 없어요. 미리 낙인만 잘 깔면서 지나가면. 아, 그리고 이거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그 금고방이에요. 금고방인데 그 깨고 나면은 이런 상자가 있고, 상자를 열면은 여기 보이면 이 코인 있죠. 이 코인을 줘요. 이 코인은 어디다 쓴다 했죠? 상인한테 은혜 구매할 때 쓴다 했죠. 근데 저는 그냥 지나가는 이유는 이 빌드는 은혜가 굳이 필요 없어서, 그만큼 빌드 파워가 돼서 그냥 시간 단축하려고 빨리 지나가는 거예요. 이제 그거네요. 함정 피하면서 수호병 잡기방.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수호병 소환되는 곳에 낙인만 미리 깔아두면 돼요. 끝났죠? 이거 분수인데요. 이거 분수 먹으면은 투지 회복되는데 뭐 굳이 투지 회복할 필요도 없죠. 다음에 그 굳이 이 고난 이거 먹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먹어도 상관없는데 이 자애로운 분수 효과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가볼게요. 그 이지바미님 되게 왔다 갔다 하네. <laughs> 뭐 아무튼 이게 제가 원테이크로 가다 보니까 말실수하거나 좀 그래도 이해 좀 해주시고요. 왔고, 이게 자애로운 분수예요. 이게 150코인 넣으면은 무작위 은혜를 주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런 류트, 제가 이거 먹으면 좋다 했죠? 영감 충전시켜주는 거. 이거 이제 은혜 먹었고요. 그리고 이제 또 보는 거예요. 이런 금고는 솔직히 필요 없는데 어차피 가야 되는 거고. 이거 무조건 피해야죠. 성역 지도에서 보상 확인할 수 없음. 이거 먹으면은 divine이 어디 나온지 전혀 알 수 없어요. 장님 되는 거니까 이거 절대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갔다가 이거 가서 이거 깨는 거죠. 출구 찾기 방이네요. 막 달리면 돼요, 그냥. 막 달리면서 수호병 애들 있으니까 한 대 잘못 맞으면 그냥 성역이 그냥 끝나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호병 잡으면서 지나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 그 수호병이 대충 어디에 있는지는 몇 바퀴 돌다 보면은 대충 머리에 그려져요. 여기 한 마리 있고 또 여기 한 마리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미리 낙인 깔고 지나가면 저처럼 되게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경험이 많기 때문에 더 훨씬 편하게 도는데, 이제 여러분들은 처음 도시게 되는 분들은 처음에 몇 번 실패할 거예요. 그 실패를 감수하고서라도 좀 경험을 하면서 어떤 노하우를 쌓으셔야 돼요. 보스방이죠? 끝났어요. <laughs> 워낙 빌드 파워가 세니까. 그 층이 끝날 때마다 currency 보상 재단 2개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선택하는 거예요. 변화오브 먹고, 지금 변화오브가 되게 비싸거든요. 색채 오브 먹고, 그리고 층 클리어 보상. 아까 그 층 클리어 할 때 카오스 오브 먹기로 했죠. 그래서 이렇게 보상 먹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가면은 이제 다시 밖으로 나가지거든요. 층이 클리어 될 때마다. 그럼 다시 제단으로 와서 확인을 누르시면 이제 2층으로 가게 됩니다. 이제 2층은 말씀드린 대로 빠르게 지나갈게요. 대충 고난만 보고 막 지나가는 거예요.
왜냐? 1층, 2층은 divine이 안 나오니까 그냥 막 지나가는 거죠. 이거 함정 피하기 방인데 이게 대충 지나가면서 출구 찾았죠? 나가는 거고. 상인한테 뭐 이런 거 주는 피해 감폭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워낙에 생존기지 안 챙기다 보니까 있으면 나쁘지 않아요. 출구를 찾아봅시다. 생존기제를 챙기지 않았다고 해서 실패를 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애들이 그냥 오른쪽 마우스, 그러니까 속낙 딸깍 하자마자 바로 얼어요. 그래서 애들이 저를 때릴 기회조차 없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적응하시면 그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고난 3개인데 보상 확인할 수 없으면 이거 절대 먹으면 안 되죠. 코인 감폭, 코인 상실, 층 완료 시 상실, 솔직히 둘 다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맹약을 보고 싶으니까 이쪽으로 갈게요. 왜 맹약을 보냐면은 맹약을 통해서 투지를 은혜랑 바꿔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물론 은혜가 필요 없다고 했지만 은혜가 있어서 나쁠 건 없으니까 맹약을 보면서 지나가는 거죠. 1층, 2층도. 그리고 3층, 4층 같은 경우는 맹약을 클리어하게 되면은 currency 보상 재단을 하나 볼 수 있게 된다 했잖아요. 그럼 거기서 divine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중간 보스였는데 녹아버렸죠? 그렇고요. 그래서 맹약 보면은 이거 보시면은 투지 50% 상실하는 대신에 은혜 2개 먹는 게 있죠. 이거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은혜 2개를 공짜로 먹는 거고, 이제 보상 재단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연금술의 오브 되게 비싸잖아요. 이거를 선택하는 거예요. 이제 또 지나가죠. 그 다음에 미리 볼 수 있는 방 1개 감소. 이거 절대 먹으면 안 된다 했죠. 이걸로 지나가죠. 그러니까 성역은 명심해야 돼요. 다 떠나서 divine 먹으러 오는 곳이니까 divine 먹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 함정 이렇게 불덩이 피하면서 지나가면 되고요. 여기 지름길이 있어요. 여기서 이동기로 이렇게 지름길로 지나가면 되고, 그럼 이제 이쪽에 출구가 있거든요. 출구로 지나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지름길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에 다 다루기에는 너무 양이 방대해져서 다루지 못했는데, 왜냐면 이론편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40분이에요. 그래서 이걸 다 다루기엔 어려워가지고 지름길은 직접 하시면서 익숙해지세요. <laughs> 금방 찾으실 거예요. 금방. 뭐 한 세네 바퀴 아니면 뭐 길어봤자 한 10바퀴 이렇게 돌다 보면은 금방 익숙해지실 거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뭐 저 이거 이제부터 며칠 동안은 이제 라이브로 성역만 돌 거니까 들어오셔서 저한테 질문하거나 뭐 제가 도는 거 보세요. <laughs> 그럼 또 금방 익숙해질 수 있겠죠. 출구 찾았죠? 금고 먹을 필요 없고 코인이 필요 없으니까 이제 보스 잡으러 가죠. 2층 보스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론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낙인만 2명 다 깔아주면 알아서 죽어요. 끝났죠?
그럼 이제 층 보상 받고 제단 눌러서, 근데 코인이 없어요. <laughs> 그럼 이제 보스가 잡으면 코인을 주니까 보스 코인 먹고 다시 이제 그 currency 보상을 선택하는 거죠. 그래도 시카우스가 낫죠. 아무리 영물소 로보가 비싸다지만. 그리고 그 연결 오브 먹을게요. 정제 오브가 그렇게 지금 비싸지 않은 것 같아서. 비싼가? 뭐 아무튼 정제 오브가 더 비싸면 정제 오브 드시면 돼요. 이제 3층으로 가죠. 이제 3층부터는 그 divine이 나오기 때문에 신중하게 가야 돼요. 미리 이렇게 보는 거죠. divine이 나오는 곳이 있나 없나. 일단 divine이 나오는 곳이 없네요. 그러면은 divine이 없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저주받은 제단, 저주의 맹약, 이거를 가시면 좋아요. 왜냐면 저주의 맹약에서 그 currency 제단에서 divine이 나올 확률이 있거든요. 근데 보면은 일단은 가장 좋은 거는, 가장 좋은 선택지는 여기에요. 이 세 개 중에. 왜냐? 일로 가게 되면 여기로까지밖에 못 가요. 일로 가게 돼도 이거밖에 못 가는 게 마찬가지고요. 근데 일로 가게 되면은 여기 전부 갈 수 있죠. 그 이어지는 선을 보시면 돼요. 일로 가게 되면은 전부 다 갈 수 있게 돼요. 지금 당장 여기서부터의 이 경우의 수는 이거 두 개는 이제 가성비 폭망이에요. 일로 가야 되는 거죠. 일로 가야 되는 걸 확인했으면 그 다음에 이제 고난 뭐 있나 보는 거예요. 고난을 보게 되면은 다 괜찮은데 이거 먹으면 안 돼요. 플라스크 사용 시 투지 10상실. 이거 먹으면은 플라스크를 사용할 수가 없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가면 안 되고, 이거 두 개만 가도 어차피 여기 세 개를 갈 수 있으니까 일로 가서 이거 두 개를 가는 거죠. 가볼게요. 그러니까 이런 방 선택하는 노하우 같은 경우는 결국 이것도 경험치가 쌓여야 돼요. 아무리 저한테 이게 말로 설명 들어봤자 본인만의 노하우가 쌓여야 되는 거고요. 방금 전에 이 방 같은 경우는 3층에 출구 찾기 방이에요. 이렇게 시작하게 되면은 이 3층 같은 경우는 이쪽에 들어오는 방이 있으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 셋 중 하나의 출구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바로 찾았죠. 그래서 일로 나가고, 코인이 없으니까 그냥 지나가죠. 어차피 코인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경우의 수를 보는데 거지 같죠? 그 divine 방이 안 나오고 있죠. 3층부터 divine 방이 나올 수 있는데, 일로 가게 되면은 이걸 다 먹을 수 있고, 일로 가게 되면 일로 갈 수 있는데, 그 경우의 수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두 개. 근데 저주의 맹약으로 가게 되면은 그 몬스터 생증폭이 되더라도 그 저주의 맹약에서 currency 보상을 하나 더 볼 수 있으니까 일로 가자고요. 수호병 잡기 방이죠. 몬스터가 보이는 곳에 오른쪽, 그러니까 속낙을 최대한 빨리 던져주세요. 애들이 속낙에 닿는 순간 얼어가지고 저한테 공격을 못하니까요. 이제 저주의 맹약이 왔죠. 여기서 투지 상실시켜서 이거 리라 먹죠.
그러면 연구소로 보시네요. 거지 같네요. <laughs> 이제 다음 방 봅시다. 마찬가지로 지금 divine이 안 나오고 있는데 일로 가게 되면은 그 이어지는 선에 따라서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못 가요. 근데 일로 가게 되면은 이어지는 선에 따라서 둘 다 갈 수 있죠. 그러니까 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일로 가셔서 갑시다. 출구 찾기 방이죠. 아마 여기 그 뭐냐 9시는 꽝이고 12시에 있네요. 12시에 가서 다음 방을 보죠. 이제 또 없어요. 또 divine이 없는데 몬스터가 주는 피해 50% 증폭 이걸 먹게 되면은 그 말씀드렸죠. EHP가 낮아서 좀 위험해질 수 있어요. 한 방에 끔살날 수 있는 확률이 생기기 때문에 이 아래로 갑시다. 아무리 divine이 중요하다지만 중요한 건 어쨌든 완주를 해야지 divine을 먹을 수 있는 거니까요. 꼭 이런 식으로 피해야 할 고난들은 꼭 먼저 1순위로 피하면서 진행해 주고요. 근데 어차피 맞을 일이 없어서 애들이 그냥 바로 얼어버리니까 속낙 깔자마자 좀 안정성이 있긴 한데 그래도 혹시나 모르는 상황을 대비하자는 거죠. 그래서 이거 무작위 은혜 하나 먹읍시다. 상인 가격 50% 감소. 그 다음에 divine이 나왔네요. 그러면 이제 divine 방으로 가는 거예요. 뭐가 됐든 일로 갔다가 divine 먹으러 갑시다. 이거는 이제 함정 피하면서 그건데요. 함정 피하면서 그 3층에 함정 피하면서 출구 찾기 방이에요. 근데 보시면 원래는 이렇게 들어와서 장판을 피하면서 이쪽으로 진행해야 돼요. 마우스 방향으로. 근데 여기서 서리점멸 쓰면은 지름길이 생기거든요. 그게 지름길로 오시면 되고요. 아야, 아야야. 함정 맞았네요. <laughs> 그러니까 가끔씩 이런 렉이 걸려요. 서버 렉인 것 같은데 왜 이런지 모르겠어. 그래서 출구 찾았죠? 나오고. 그러면 이제 그 카오스 오브 먹고요. 이제 divine 방으로 갑시다. divine 방은 불지옥이라서 함정 피하면서 수호병 잡기 방이에요. 그래서 잡아보죠. meteor 방이네요. Meteor 장판을 미리 보면서 그 장판 위로 가지 않는 게 중요해요. Meteor 방은. 지금 계속 장판을 피하고 있죠. 그리고 속낙을 이렇게 미리 다 깔아두고. 그러면 알아서 몬스터가 죽거든요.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divine을 층 종료 시 divine 한 개 획득 먹는 거죠. 그럼 이제 3층을 클리어하면은 divine orb가 하나가 확정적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저주의 맹약으로 가야죠. 왜냐면 저주의 맹약에서도 currency 보상을 볼 수 있으니까. 여기는 출구 찾기네요. 아까처럼 6시, 9시, 12시, 3시 중에 출구가 있어요. 3층은.
12시에 있네요. 나가고 이거 기만하는 거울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절대. 이 경우에는 그 무작위 보조 고난에서 그 뭐가 나올지 몰라요. 기만하는 거울이 나올 수도 있어요. 맵에 관련된. 그러니까 이건 먹지 마시고요. 그 은혜 하나 상실시키고 고난 하나 상실시키죠. 이거는 리스크가 없는 거죠.
You stare into the abyss, and the abyss stares.
그리고 봅시다. 연금술의 오브 먹자고요. 그 다음에 3층 보스로 갑시다. 미리 이쯤에 물구랑 원소효과 깔고 낙인 깔고 뺑뺑 돌기.
You have invoked the wrath Perish! You have challenged my legion, but you will succumb.
끝났죠? 그 다음에 이제 제단 두 개. 여기서부터는 divine 나올 수도 있어요. 3층에서. 후회 오브 먹고요. 끌 먹읍시다. 그 다음에 보상으로 divine 먹고요. 이제 4층으로 가자고요. 4층에서 divine이 나올까요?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왔죠? 망게임이죠? <laughs> 농담이고요. 일로 가게 되면은 경우의 수가 가장 많네요. 일로 가게 되면 경우의 수를 가장 많이 먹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선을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일로 가게 되면 맹약에서 솔직히 divine이 나올까 싶긴 한데 좀 고민이 되네요. 근데 많이 보고 갑시다. 많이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많이 보면서 이쪽으로 갑시다. 그러니까 3층, 4층부터는 맹약에서 divine이 나올 수 있고 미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맹약을 어지간하면 먹는 게 좋은데, 근데 저는 지금은 맹약보다는 방을 최대한 많이 볼 수 있는 선택지를 선택한 거예요. 일단 초입이라서 나머지 방에서 divine이 나올 확률이 있으니까요. 자격 오브 먹고. 거지 같네요. <laughs> 이 경우에는 일로 갑시다. 일로 가서 이 찬란한 분수를 먹자고요. 이 아래보다는. 지금 그 몬스터 생증폭 고난을 먹어가지고 애들이 좀 잘 덜 죽어요. 덜 죽는데도 그래도 잘 잡는 편이라 어렵진 않은데. 이게 지금 레이저방이에요. 이게 레이저방이 사실 4층 레이저방이 제일 어려워요. 이런 식으로 레이저를 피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잡아야 돼요. 이거는 뭐 제가 볼 때는 이런 말로 하는 것보다는 직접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직접 많이 경험해 보셔야 돼요. 그래야지 노하우가 쌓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먹고 이 맹약 중에 하나로 갑시다. 그게 낫겠죠. 그래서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미리 속낙을 이렇게 앞으로 깔아두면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앞에 미리 깔아두면서 지나가면은 그 속낙이 몬스터한테 알아서 잘 붙어가지고 그 몬스터한테 붙게 되는 순간 저를 때릴 수가 없으니까요. 그럼 되게 안정적으로 안 죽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맹약이 두 개가 있는데 당연히 아래로 가야겠죠. 왜냐면 위로 가면 이쪽 방밖에 못 가지만 일로 가면 이 두 방 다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아래 방으로 갈게요.
능묘는 보스예요. 중간 보스인데 그냥 뭐 물의 고차나 원소역화 쓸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죽어요.
It is irritating that you have regressed.
그 이론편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거 가자고요. 이론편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또 안 나네.
Tempted by power.
그 중간 보스 1층을 제외하고는 2, 3, 4층 다 그냥 패턴 없이 그냥 죽으니까요.
A
이렇게 하면 되고, 일로 가자고요. 왜냐면 아래로 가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밖에 못 가지만 일로 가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볼 수 있으니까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위로 갈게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함정 피하면서 수호병 잡기 방인데 뭐가 나올까요? 메테오 방이네요. 메테오 방은 앞에서 보여드렸죠? 메테오 장판 보면서 장판이 깔리지 않는 곳으로 피해 다니면서 낙인을 미리 깔아둬가지고 수호병이 알아서 죽게끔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럼 이렇게 쉽게 클리어가 되고요. 다음 봅시다. 거지 같죠? 지금 이 경우에는 여기로 가서 카오스 오브나 후예 오브를 먹어도 되는데요. 굳이 그러지 말자고요. 왜냐면은 피해 간폭인데, 사실 피해 간폭을 먹어도 그 피해 간폭이랑 생증폭 두 개 먹어도 이게 리키아가 스킵이 되는데, 그래도 좀 더 편하게 이 경우에 전 좀 더 편하게 잡고 싶어요. 그러니까 순삭시켜버리고 싶어서 굳이 뭐 10카오스 먹자고 그런 불편함을 감수하고 싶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로 갔다가 이런 자유로운 분수 보고 이렇게 이렇게 갑시다. 근데 물론 지금 빌드 파워가 저랑 똑같이 DPS가 8400만 이 정도 나온다면은 그 고난, 그 생증폭 권한, 딜감폭 권한 상관없이 막 가셔도 이게 리키아 스킵이 되기 때문에 막 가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뭐 저는 그냥 이렇게 편하게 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로 가자고요. 이게 뭐냐면은 매몰지가 함정 피하면서 그 출구 찾기인데, 이 4층 함정 피하면서 출구 찾기가 되게 거지 같아요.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meteor가 아니라 불덩이가 계속 날라와가지고 막 피하면서 지나가야 돼요. 이게 처음 하실 때 그 자기만의 노하우나 적응이 안 되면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뭐 제가 말로 설명해봤자 어떤 꿀팁이라 할 게 없어서 직접 경험해 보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중요한 거는 핵심은 처음에는 몇 판은 실패하실 거예요. 몇 판은 실패하더라도 적응하는 기간이 필요하다. 금방 적응하실 거예요. 빌드가 저랑 똑같으면 빌드 파워가 워낙 세서. 보스 잡읍시다.
Stop interrupting my work.
미리 낙인 깔아두고요. 얘가 휘린드 하죠? 그럼 뒤로 좀 빠지고. 어차피 낙인 깔아두면 낙인이 알아서 몬스터를 공격하기 때문에 저는 할 게 없어요. 미리 깔아만 두면.
여기서 이렇게 지름길로 가자고요. 보면은 여기 이제 그 보스가 있죠. 미리 원소약화 물고 깔고 낙인 깔고 뺑글뺑글 돕시다.
I have my eternity. You are only
방금 장판 보이셨나요? 그 장판이 생기면 그 장판에서 빨리 나오셔야 돼요. 왜냐면은 그 장판에 몇 초 있다가 얘가 뛰어들어서 그 장판으로 범위 공격을 가하거든요. 그거를 비단 여기서뿐만 아니라 아까 그 초입 있죠. 거기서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의해주세요. 이제 마지막 보스 잡을 건데요. 말씀드렸다시피 미리 원소약화 깔고 물의 구자 깔고 낙인 두세 번 깔고 뺑글뺑글 돕시다. 포션 먹고요. 끝났죠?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성역 공략이 끝난 거고요. 일로 나가셔서 이제 마지막 보상을 먹자고요. 이렇게 해서 보상이 이제 성역 한 판에서 먹은 게 일단 divine 하나 먹었고 카오스 orb 30 카오스 먹었고 뭐 이런 잡currency 많이 먹었죠. 그래서 이거 전부 다 합치면 아마 한 2 divine, 1.5 divine에서 2 divine 그 정도 가치 이상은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한 가지 빠뜨린 팁이 있는데요. 그 성역을 하게 되는 순간 은신처에 유물 사물함을 불러올 수 있어요. 유물 사물함에 이런 식으로 이런 값나가는 유물들을 모아놓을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얘네는 지금 한 그 개당 1.5 divine, 얘는 한 3 divine 하는데요. 그건 제가 말씀드리려던 건 그게 아니고 이런 향로 유물과 단지 유물 있잖아요. 얘네는 방 2개 드러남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 5개를, 그러니까 무효 옵인 거, 드러남 옵션 아닌 거 5개를 모아서 그 상인한테 팔면은 새로운 거 하나로 바꿔줘요. 그 미확인 유물로 바꿔주죠. 이런 식으로 그 옵션이 안 좋은 향로 유물이나 단지 유물은 이렇게 한 번에 모아놨다가 5개씩 상인한테 팔아서 미확인으로 다시 바꿔주고 해서 드러남 유물이 나오면 대박인 거고, 뭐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성역 가이드가 끝이 났어요. 빌드, 이론, 실전 전부 다 영상 최대한 자세하게 남겨드렸죠. 성역이 고수익인 건 아는데 하기 어려워서 도전 못 해보신 분들은 divine 좀만 모아서 제가 알려드린 빌드 맞추고 제 영상을 따라와서 한번 도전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성역은 진짜 고수익이고요. 준비시간, 정산시간도 거의 없고 심지어 취향만 맞으면 정말 재밌어요. 미러와 원재 유물 같은 몇백 딥짜리 득에 대한 기대치는 덤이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당분간 며칠 동안 성역을 해서 하이엔드 빌드를 맞추고 성역에서 나갈 생각이고요. 그때 또다시 파밍이나 빌드 가이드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종종 라이브로 성역을 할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질문해주세요. 그리고 라이브를 하고 나서 라이브 기록 또한 유튜브에 남겨드릴 테니까 그 풀 버전 보셔도 되고요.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